안녕하세요. 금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주제는 주간운세입니다. 어떤 한 주가 될지 이번 주 대박기운 금타로가 알려줄게요. 자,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 하나, 둘, 셋. 첫 번째 카드 볼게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요. 운의 카드네요. 환경이 바뀔 수 있는 한 주입니다. 멈췄던 일도 굴러가게 되네요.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해 돌아가는 한 주입니다. 변화 속에 새로운 기회도 찾아오네요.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와 인생의 방향이 바뀔 수 있어요. 현재 상황이 바뀌는 변화를 잘 받아들여 보세요. 이번 주는 우연히 사귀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어요. 첫눈에 반할 수도 있으니 눈과 귀를 활짝 열어두세요. 이번 주는 마음 내키는 대로 발길 닿는 대로 둘러봐도 좋아요. 변화의 바람을 타고 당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가는 한 주입니다. 운명의 여신이 행운을 몰아줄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새로운 운의 전환기입니다. 모든 것을 순리대로 생각하면 좋은 방향으로 진행되고 근심이 사라질 것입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두 번째 카드 볼게요. Knight of Wands 카드인데요. 이번 주는 원하던 활동을 할 수 있겠어요. 신나는 것들을 해나갈 준비가 되어 있네요. 활력이 넘치게 움직이고 모험심도 생기고 두려움이 없어질 것 같아요. 이번 주는 활력이 넘치지만 충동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어요. 더 나은 곳으로 가는 과정에 있으니 힘을 내는 한 주입니다. 다음 단계를 위해 돌진해 보세요. 이번 주는 마음 가는 대로 갈 수 있어요. 시야를 확장해 보세요. 새로운 경험을 해봐도 좋은 시기입니다.
당신의 행복을 위해 모험에 나서 보세요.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겨도 유연하게 대처하시고 용감하게 나가보세요. 열정을 불태워 보세요. 이번 주는 평소보다 활기찬 한 주 되겠어요. 항상 응원할게요. 세 번째 카드 볼게요. Two of Cup 카드인데요. 꿈이 현실이 될 것 같은 한 주네요. 당신이 바라던 말을 듣게 되는 한 주입니다. 이번 주는 고백을 받을 수도 있고 희소식이 들려오네요. 귀인이나 좋은 인연도 들어올 수 있어요. 이번 주는 사랑이나 금전, 직장 등 다양한 영역에서 박수 칠 일이 있겠네요. 두근두근 특별한 일이 생길 것 같아요. 모든 관계에서 소통도 잘 되는 한 주입니다. 인간관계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기존의 관계를 발전시켜 보세요. 중요한 관계에 투자해 보세요. 이번 주는 투컵 카드처럼 서로의 눈을 맞추듯 생각이 일치하고 일의 진행 속도도 좋은 한 주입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겠어요. 항상 응원할게요.